Somewhere on the scene. It got a little longer, so it seems.
안녕하세요, 뻐꾸기입니다. 오늘 또 새로운 컨텐츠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. 인테리어 한 공간에 제가 가서 인테리어 비용이 얼마나 들었는지 금액을 제가 맞출 텐데, 그 금액이 맞으면 얻어먹고 오는 거고, 못 맞춘다면 20만 원 현금을 결제를 하고 오는 거거든요. 처음 소개해 드릴 곳이 카페 인테리어입니다. 크지 않은 그 신사동에 있는 카페인데, 여기 강남 신사동은 사실 인테리어 비용이 조금 더 비싼 금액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도 조금 감안해서 제가 금액을 딱 찍어 볼 텐데 맞출 수 있을지 한번 보러 가보시죠. 안녕하세요, 대표님. 잠깐 얘기 좀.
네.
네.
저희 타프는 일반적으로 대중들이 아메리카노처럼 에스프레소를 먹을 수 있도록 조금 더 노력하는 그런 브랜드를 만들기 위해서 저희 타프를 만들었습니다. 지금 신사동 먹자골목 쪽에 위치해 있고요. 강남시장에서 조금만 더 걸어오시면 저희 매장이 보일 거예요.
가게 인테리어 하는데 총 얼마 들으셨는지?
대략 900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.
키 차이가 좀 많이 나시네요.
아, 네, 제가 앞으로 가겠습니다.
<laughs> 오늘 첫 게스트신데 처음에 듣고 무슨 생각이 좀 드셨는지.
네. 작은 매장인데 소개할 게 있을까 좀 싶었거든요.
이제 오픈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?
지금 이제 2달째.
두 달밖에 안 됐어요?
네, 2달.
아, 예, 두 달밖에 안 되셨구나. 겉에서 봤을 때 좀 따뜻하고 우드적인 감성이 좀 묻어나는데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좀 몇 가지 좀 여쭤보도록 할게요.
네.
요거는 일단 짜셨고, 예, 예, 저희 벽체 있는 거 짜신 거죠?
요거 짰고요. 일단 나무로 된 거는 다 짠 거예요. 그 이제 이쪽 벽면은 안 건드리고
아, 이쪽 벽 안 건드렸어요? 그 저 위에,
이거 페인트 칠만 뭐야 그 스타코? 스타코 작업은 한 건데 여기까지는 잘랐었거든요.
예.
자르고 다시 붙인 거예요. 다시 붙이고 그리고 스타코 작업을 다시 한 거예요.
아, 밑에 반.
네, 이만큼 쭉.
아, 밑에. 오케이. 바 만들고, 그리고 화장실인가요? 아, 창고예요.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요 벽만 치셨구나.
네.
기존에 있는 벽들이네요, 요거는.
네.
안에 요런 것들은 짜신 건가요? 아니면 원래 있던 거?
원래 다 있던 거예요. 아예 안 건드리고.
오케이.
저 조명 하나 빼고는 제가 다 산 거예요.
요거 하나 빼고 레일이 달려 있었어요.
네. 네.
그 전에 업종이 카페였어요.
그 전에도 카페였어요.
커피 머신 같은 경우 용량이 좀 많이 들어가니까 따로 분배를 하고 하는데 그런 작업은 안 들어갔네요.
그 전기선을 새로 싹 다 다시 땄어요.
다 쌌어요?
네.
오케이. 그리고 간판은 인테리어비에 포함되어 있나요? 아니면 따로 했나요?
그건 이제 아버지가 해주셔가지고.
아, 그러면 그거는 빼고 말씀하신 거죠?
그리고 요 의자랑 이런 것도 빼고 말씀을 해주셨나요? 아니면 빼고 얘기했구나.
빼고 얘기했어요. 네, 빼고 얘기했어요.
오케이. 자, 어느 정도 파악은 했습니다. 제가 말씀드리는 금액에 플러스 마이너스 100만 원이 초과가 될지 아니면 그 내로 들어올지. 일단 커피를 한 두 잔만 저는 아메리카노 먹겠습니다.
어떤 걸로 드릴까요? 차가운 걸로 일단.
네네, 아이스 아메리카노. 이제 내리시는 동안 저는 좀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아, 이거 어렵다. 남이 인테리어 한 걸 이제 뽑으려고 하니까.
못 맞추실 것 같은데. 근데 인테리어 업자는 안 끼고 했어요. 제가 했어요. 목수 따로 섭외하고 전기 따로 섭외하고.
오, 그러면 또 쉬워지네요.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이 조명이 진퉁인가요? 아니면은 짝퉁인가요? 그런 거 모르시죠? 그럼 됐습니다. 그러면 보통 짝퉁인데 사람들이 보통 모르고 구매들 많이 하십니다. 반셀프로 하신 거니까 이제 금액이 좀 어느 정도 나왔거든요. 아유, 고맙습니다. 일단 커피를 좀 먹고. 자, 목공량이 요거 바 짜고, 그리고 뒤에 그 진열장, 수납장, 오픈장 짜고 가벽을 짠 정도니까 한 250에서 350 사이일 것 같은데, 두 달 전에 오픈했으니까 지금 목공 인건비가 굉장히 많이 올랐을 때거든요. 아, 100 더 잡아야 되나?
그렇게까지 안 들었어요. 제가 때려봤어요. 나무.
목수를? 목공 일을 직접 하셨어요?
네, 이제 트럭을 같이 타고 가서 목공을 같이 때려봤어요.
와우.
거기서 잘라오고.
커팅하고 장비 다 해왔어요.
커팅은 이제 거기서 그 을지로에서 트럭 가지고 가서 거기 잘라서 다 가지고 온 거예요.
오케이, 팁을 좀 주셨는데 그래도 한 250 잡겠습니다. 그리고 스타코, 요 천정 나머지 색은 기존에 있던 색인가요?
이 나무 라벨 위로는 다 원래 있던.
아, 원래 있던 거구나. 요것만 했구나. 그럼 많이 안 들었네. 100 잡고 바닥 100에서 150인데 전기, 오, 굉장히 저렴하게 하셨네요. 정했습니다. 저는 650만원.
한 번 더 기회를.
그쵸. 아, 근데 한 번 더 기회를 드리는데 제가 생각했던 거랑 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데.
아, 헐. 그래요?
아, 철거 비용도 있어요.
철거! 철거를 몰랐네.
네, 철거 비용.
아니, 원래 처음에 한 1100 정도는 몰라 했었거든. 근데 거기서 이제 셀프로 하셨다니까 그 아래야. 아래인데 너무 표정을 보니까 너무 저렴하게 한 표정이신 것 같아서 금액을 최대한 낮출 수 있을 만큼 낮췄는데, 그럼 다시 계산하겠습니다. 이거 흔들리면 안 되겠다. 흔들리면 안 되고.
다음 화부터는 절대.
아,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아, 스탠을 생각 안 했네. 스탠도 있구나. 전기 자재랑 그런 것도 다 직접 사셨어요?
전기는 이제 배전판 맞춰주는 사람이 오셔가지고.
배전판도 직접 설치를 한 거구나.
네, 배전판도 거기에 하시는 분이 해주셨어요.
아, 그러면 그런 디테일한 걸 좀 여쭤봤어야 되는데. 아. 오케이. 자, 됐습니다. 1020만 원.
얼마야? 얼마야? 이거 궁금하다.
한 900만 원 정도 들었어요.
와! 하다가 내가 와!
900만 원.
아, 못 맞췄네요. 일단은 결제는 해야 되니까 제가 20만 원 딱 결제를 일단 하고.
아쉽게 못 맞춰.
와, 20만 원 차인데?
20만 원 결제하겠습니다.
아, 이게 쉽지 않구나. 20만 원, 와. <laughs> 올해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?
올해 28이고요.
28.
네.
아, 젊으시구나. 오픈하신 지는 이제 2달 되셨고, 해보시니까 어때요?
네, 2달 정도 됐어요.
이제 2달 됐으면은.
근데 이제 일하는 거는 뭐 다른 데서도 많이 일을 해봤으니까 일하는 건 안 힘든데 이제 대신 세무 이런 게 처음이니까 이제 거기서 막 갑자기 엄청 나가야 될 돈이 엄청 많으니까 그런 게 조금 힘들어요.
아, 그쵸. 네. 세무서는 따로 끼고 계시죠?
끼고, 네, 끼고 해요.
한 달에 한 얼마 정도 나가나요?
한 달에 이제 그것도 지인분한테 하셔가지고 한 달에 뭐 88,000원?
88,000원.
네.
그리고 지금 그것뿐만 아니라 원래 인테리어 비용만 말씀드려서 그렇지 사실 커피 머신도 비싼 커피 머신이고 그라인더도 비싼 그라인더고 등등 금액이 좀 많이 나왔을 것 같긴 하거든요.
이제 그라인더 2개가 있는데 저거는 다 선물 받은 거.
열심히 사셨었네요. 그래도.
요즘 좀 느껴요. 아, 열심히 살았구나.
그러니까 저 보통 선물해주기 쉽지 않은데.
네.
그러면은 창업 비용이 한 어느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?
인테리어 비용은 그 정도 들었는데 창업 비용 거의 다 합쳐서 8천 정도 들었어요.
네. 오, 너무 많이 들었는데?
보증금이랑 이제 자리가 있다 보니까 권리금도 있고 권리금이 제일 커요.
아, 역시 가로수길, 신사동 가로수길. 여기가 지금 거의 한 8평, 10평 정도 돼 보이는데 한 몇 평으로 알고 계시나요?
여기가 한 8평 정도 돼요.
8평에 8천만 원이 들어갔습니다. 근데 다른 데도 권리금이 없다고 해도 그래도 5천 원 들어가거든요.
근데 원래 강서 살고 있어가지고 강서에 할까 하다가 어차피 가격이 또이또이여서
그래도. 네네. 네, 금액 차이가 많이 별로 안 났어요?
네, 별로 막 그렇게 월세랑 보증금 차이는 크게 차이가 없어요.
그래서 제가 원래 이 동네에 살았었거든요. 그래서 이 동네 항상 제가 걷던 거리였는데 자주 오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그리고 오픈하신 지 2달 됐다고 하셨는데 그전에는 무슨 일을 하셨는지.
네. 그 전에는 여기로 조금만 올라가시면은 베이커리가 하나 있거든요.
네.
플라워 베이커리라고.
예. 예.
거기서 매니저를 좀 오래 했어요. 그리고 빵이 질려서 아, 커피를 좀 하자 하다가 이제 에스프레소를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에스프레소를 공부하다가 이제 에스프레소 바를 차리게 된 거예요.
준비 기간이 그러면 한 어느 정도 됐다는 거죠?
준비 기간은 6개월?
6개월?
네.
베이커리 카페에서 이제 오픈 준비를 하시면서 좀 고민스러웠던 게 있었나요?
일을 하면서 여기 오픈 준비를 한 거예요. 권리금이 제일 스트레스 받아요.
금액적인 비용적인 부분이 1차적인 문제구나.
네, 금액이 제일 크고 어차피 회수를 해야 되는 돈이니까.
그죠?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불안불안하기도 하고 첫 창업인데 어떻게 보면 엄청 큰 돈이잖아요.
네. 맞아요. 유동인구가 많은 쪽에 갈까 아니면 유동인구가 없는데 좀 싼 데를 갈까가 제일 고민이 컸어요.
아, 그 선택은 뭐가 맞았다고 생각을 해요, 지금?
근데 또 이제 막상 거기 갔으면 또 이만큼 돈을 못 벌었겠다 싶기도 하긴 하죠.
돈을 좀 더 들어가더라도 유동인구가 많은 쪽이 좀 더 나은 것 같다.
그쵸. 어차피 홍보비가 거기 가면 홍보비가 또 드니까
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운영하시면서 조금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게 혹시 있나요?
다 중요한 것 같아요. 솔직히 모든 커피숍이 다 이제 어느 정도 맛은 다 상향평준화 돼가지고 이제 좀 친절이 조금 더 우선이지 않을까.
네. 친절이. 그리고 사실 뭐 사업을 한다는 것 자체가 퇴근하면 집에서 편히 잘 것 같은데 누워서도 오만저만 생각도 많이 하고 막 그러잖아요.
맞아요.
저도 사실 카페를 했었거든요. 저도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.
쉽다고 생각하시는데 자기만의 시간이 제일 없는 직종인 것 같아요.
<laughs> 맞아요. 카페라는 업종 자체가 워낙 사람들이 아무나 다 뛰어들려고 하고 불포화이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지금 들긴 들거든요.
음.
여튼 이제 홍보는 될지는 모르겠지만 제 유튜브에 올라가서 여기 타프 신사동에 여기가 정확하게 위치가 뭐라고 하죠? 세로수길?
아니, 세로수길은 옆이고 여기는 길 이름이 없는데 여기 참 애매해.
저기 뒤에 온달집이나 그런 데 좀 유명하잖아요.
저쪽이 세로수길이고 맞아, 저기 엄청 유명해요.
촌이랑. <laughs>
저기는 그냥 이 정도 평수에도 억이에요.
아, 그래요?
네,
와, 차이가 많이 나구나. 여튼 타프 전체적인 인테리어 컨셉을 보면 셀프로 한 것 치고 굉장히 그래도 잘하신 것 같습니다. 색감이라던가 보통 이제 그 감각이 없으면은 색이 뭐 따로 논다던가 등등 어울리지 않을 수가 있는데, 그래도 뭐 조금 더 빈티지하고 고급스러움을 내주기 위해서 벽도 이런 느낌을 좀 내주고, 그리고 저기도 이제 합판인데 칠을 굉장히 독특하게 했어요. 좀 빈티지스럽게 칠을 하셨거든요. 그쵸?
맞아요.
이거는 원하는 사람이 없으면 이렇게 못해요. 그래서 이제 보면서 이제 설명을 하셨을 것 같은데, 그쵸?
네, 맞아요.
네, 그런 식으로 해야 이제 나올 수 있는 결과물인데 신경을 굉장히 좀 많이 쓴 티가 나가지고 사실 깜짝 놀랐고, 셀프로도 이제 사실 하신 거에 대해서 힘들지 않았나요?
그래서 원래는 진짜 더 많이 셀프로 하고 싶었는데 너무 힘드니까 해달라.
예. 예.
그러니까 이제 좀 바뀌는 거죠. 업체 불러서.
원래 에폭시도 해볼까 검색해보고 해볼까도 하고 하다가 이제 넣으셨구나.
어, 맞아요. 벽도 제가 원래 칠해내려고 했었는데.
예. 그렇죠. 쉽지는 않습니다. 쉽지는 않은데 그래도 하고 나면 또 보람도 있잖아요. 직접 이제 관여를 많이 한 거랑 안 한 거랑 애정도가 조금 틀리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여기 타프, 신사동에 있는 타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내 20만 원. 20만 원, 20만 원 차이로 20만 원 날렸다.